안녕하십니까. 조래을 목사입니다. 오늘 은혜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. 믿음은 바라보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이 제목으로 이 말씀을 믿음의 요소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 전체의 주제를 한 단어로 말하면 구원이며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의하여 역사하는 것입니다. 즉 구원하는 믿음에 관한, 관한 말씀으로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로서 믿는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. 에베소서 이 장 팔 장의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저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하십니다. 이러한 믿음을 신학적 개념으로 특별한 믿음, 스페셜 페이스라고 합니다. 세상적으로 얘기하는 믿음은 일반적 믿음이라고 구분하고 있습니다. 이 특별한 믿음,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시인함으로 갖게 되며 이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 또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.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조직신학개론의 저자인 그 존 엠 프레임 박사는 믿음의 세 가지 요소를 제시하셨습니다. 지식, 날리지, 신앙, belief, 그 다음에 신뢰, 트러스트의 세 가지를 제시하셨는데 그 첫째, 지식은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. 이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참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라 라고 하십니다. 믿는 것과 아는 것은 하나인 것입니다. 둘째, 신앙은 하나님의 계시가 참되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셋째, 신뢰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구주로서 신뢰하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. 독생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 다 신뢰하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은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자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내 힘과 내 의지, 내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. 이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. 그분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을 믿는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 구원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엠디엠에스 조대열 목사였습니다.